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여러분. 프랑스어 중급 어휘 마스터 저는 강사 Marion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인데요. La personnalité, 성격 관련 어휘 알아봅니다. 먼저 장점인데요. Qualité, 이것은 사물의 특성 또는 사람의 자질 또 이 장점 나타내는 어휘입니다. 첫 번째로 affable, 친절한, 우리 aimable, gentil 많이 쓰죠? 같은 표현입니다. 명사는요, affabilité, 친절함. 부사 만들고 싶으면 ment 형용사 뒤에 넣으면 되죠. Affablement, 친절하게. 그런데요, 다른 어휘도 있습니다. 바로 이 affectueux. 여성은 affectueuse. 역시 형용사 친절한 나타내는데요. 두 개 성격이 다릅니다. Affable, 모두에게 말할 수 있는데요. 이 affectueux, affectueuse, 이것은 affection, 애정에 기반한 친절함이에요. 아주 가까운 사람에게 쓸 수 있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courtois, courtoise, 예의 바른입니다. 명사는 courtoisie, 예의 바름, 정중함 나타내요. 여기서도 부사 만들고 싶으면 ment 넣으면 되죠. Courtoisement, 예의 바르게. 그런데 우리 courtois, courtoise보다 더 많이 쓰는 것 있죠? 바로 이 poli입니다. Poli. 여성은 의가 붙는 형태. 두 개 차이점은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를 가다가 누구와 부딪혔어요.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상대방에게 안부를 묻고 이런 것들을 poli라고 합니다. Courtois, courtoise 이것은요. 레스토랑에 가서 남성이 여성에게 의자를 밀어주거나 이 예법에 맞게 행동하는 것, 이 courtois, courtoise라고 불러요. 두 가지 차이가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봅니다. Sociable, 사회성 있는, 이것 어떤 명사에서 나왔죠? 바로 이 société에서 왔습니다. Société. 사회. 그러면 이것도요, 부사로 하고 싶어요. 이때는 ment 하지 않고요. De façon, 방법, 방식이라는 façon, de façon sociable. 여기 형용사 써주면 됩니다. 이것이 사회성 있게라는 부사적 표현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어휘들 관련 표현으로 알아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이 성격을 나타내는 것이죠. 앞서서 배웠던 어휘들 성격 또는 태도 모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성격을 나타낼 때는 être 써주시면 돼요. 친절하다, aimable, gentil와 같은 표현. Être Affable, 예의 바르다, poli와 같은 표현이었어요. Être courtois, courtoise, 사회성 있다, société에서 나온 것이죠. Être sociable. 그리고요, 어떠어떠하다 말고요, 어떠하게 보인다 라고도 표현할 수 있죠. 이때는 다른 어휘를 씁니다. Avoir 동사 쓰고 l'air 하고 형용사를 뒤에 넣으면요, 이러하게 보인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이때 air는 공기, 대기가 아니라 이 태도를 나타내는 명사입니다. 한번 같이 해보면요. Avoir l'air affable, 친절하게 보인다. Avoir l'air courtois 또는 avoir l'air courtoise. 만약에 주어가 여성이면 avoir l'air courtoise 여성으로 해주세요. Avoir l'air sociable, 사회성 있어 보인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계속해서 어휘 봅니다. 계속 장점인데요. Optimiste, 낙천적인 또는 명사로서 낙천주의자도 같이 표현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optimisme, M, E, S 뒤에 붙이면 낙천주의가 됩니다. 그리고 원래 동사도 있는데요. Optimiser, 이것이 합리화시키다 라는 뜻이에요. 합리화시키다, 최적화시키다. 반대도 있습니다. 낙천적인의 반대, 바로 비관적인이죠. 비관적인 또는 비관주의자, pessimiste, pessimiste. 마찬가지 isme, pessimisme 붙이면요, 비관주의라는 또 명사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Souriant, souriante, 상냥하고 쾌활한입니다. 이것 보시면 어떤 동사에서 나왔는지 알 수가 있죠. 바로 sourire, 웃다입니다. 그래서요, souriant 할 때는요, 어, 정말로 웃고 있는, 미소 짓는 또는 상냥하고 쾌활한 성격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Studieux, studieuse, 근면한 또는 학구적인이라는 뜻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같은 뜻 travailleur, travailleur. 여성은 travailleuse이죠. 명사로서 노동자지만 형용사로서 역시 근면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assidu 또 들어보셨죠? 여성은 의가 붙는 마찬가지 형용사. 마찬가지 근면한인데요. 이것은 또 규칙적으로 나오는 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학교 관련해서 할 때 une étudiante assidue 하면은 출석률이 높은 대학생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여기 있는 어휘들도 관련 표현 봅니다.
낙천주의자이다 그러죠. 앞에서 형용사도 배우고 명사도 배웠어요. 그런데 이때는 이 낙천주의자 명사로서 표현할 것입니다. 그러면 앞에다가 관사를 써주면 돼요. Être un optimiste 또는 être une optimiste. 비관주의자이다 하면요. Être un pessimiste, être une pessimiste 하면은 되는 것이죠. 상냥하고 쾌활하다. 이것 어떤 동사에서 나왔죠? 웃다, sourire, sourire에서 나온 형용사입니다. Être souriant. 여성이면 être souriante. 근면하다 또는 학구적인이라는 뜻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Travailleur, travailleuse도 함께 쓸 수 있다고 했죠. Être studieux, être studieuse, 근면하다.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도 avoir l'air 함께 써보겠습니다. Avoir l'air optimiste, 낙천주의적으로 보인다. 낙천적으로 보인다. Avoir l'air souriant, avoir l'air souriante. Avoir l'air studieux, avoir l'air studieuse. 주어가 여성이면 studieuse 이렇게 성수일치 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배운 어휘들 체크해 보겠습니다. Studieux, studieuse, souriant, souriante, sociable 맞는 것 넣어주면 되죠. 사회성 있다. 이 société에서 온 형용사 être sociable. 상냥하고 쾌활하다. 웃다 동사에서 나왔죠. Sourire, 형용사는 être souriant, souriante. 근면하다. 이 travailleur, travailleuse처럼 쓸 수가 있어요. Être studieux, studieuse, 근면한 또는 학구적인 이라는 뜻도 있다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어휘, 이 장점들 봅니다. Charmant, charmante, 매력적인, 호감이 가는인데요. 이 charmer 라고 하면은요, 매혹시키다 라는 또 동사가 있습니다. 앞서서 본 어휘, 성격들은요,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것인데요. Charmant, charmante, 매력적인, 이것은 조금 더 주관적인 성격을 말할 때 쓸 수가 있죠. 사람마다 매력을 느끼는 것은 다 다르니까요. Charmant, charmante. 그리고 aventurier, aventurière, 모험을 즐기는, 역시 명사로 모험가도 쓸 수가 있습니다. 동사는요, aventurer, R E R. 이것은 감행하다라는 동사예요. 여기서 나온 형용사입니다. 그리고 다른 형용사도 있는데요. aventureux. 여성은 aventureuse. 이것은 모험적인이라는 형용사예요. 사람도 쓸 수 있고요. 사물도 쓸 수 있습니다. Un voyage aventureux. 그러면 모험적인 여행 이렇게 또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Serviable, 남을 잘 도와주는 인데요. 이것 동사 servir, 남에게 베풀다, 대접하다 라는 동사죠. 여기서 se 붙이고 de 뒤에 전치사 하면은 또 이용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이 servir, 여기서 온 것이죠. serviable, 남을 잘 도와주는 마찬가지 장점. 그러면 여기 있는 어휘들도 관련 표현으로 알아봅니다. 매력적이다, 호감이 가다, être charmant, être charmante. 모험을 즐기다, 형용사로서 쓰면 되죠. être, 바로 형용사, être aventurier, être aventurière. 이번에는 명사, 모험가이다 할 겁니다. 그러면 앞에다가 이 관사 써줘야 되죠. être un aventurier, être une aventurière. 남을 잘 도와준다, servir에서 나온 것, être serviable, 남을 잘 도와준다. 그러면 마찬가지 avoir l'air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떠하게 보인다, 이것이 avoir l'air 형용사이죠. Avoir l'air charmant, avoir l'air charmante, 매력적으로 보인다. Avoir l'air aventurier, avoir l'air aventurière, 몸을 즐기는 것처럼 보인다. 그리고 남을 잘 도와준다. Avoir l'air serviable, 또 도와주는 것처럼 보인다, 그렇게 보인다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 défaut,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défaut, 일반적으로는 부족을 나타내고요. 신체에서는 장애, 불편함, 성격에서는 단점인 것이죠. 첫 번째로 nerveux, nerveuse, 신경질적인입니다. 이것은 nerf, 신경이라는 명사에서 온 파생어인데요. 이 F가 V로 바뀐 형태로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경계 이러면 le système nerveux 또는 중추신경 le centre nerveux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형용사가 되면 신경질적인이라는 단점으로 쓰여요. Orgueilleux, orgueilleuse. 잘난 척하는 좀 긴 형용사인데요. 더 많이 쓰는 건 있습니다. 바로 arrogant이죠. arrogant. 오만한, 거만한이라는 형용사 같은 표현입니다. 여기서요. orgueil 첫 번째 L까지 이것이 명사 오만, 거만이라는 뜻이에요. 부사로 하고 싶으면 orgueilleusement 또 ment 이 여성 형용사에서 붙여주면 오만하게, 거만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Distrait, distraite 주의가 산만한인데요. 또 같은 표현 dissipé 역시 주의가 산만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런데 이것 ment 붙이면요. 건성건성으로 하는 이라는 부사가 됩니다. Distraitement, 건성으로 하는.
Autoritaire, 권위적인인데요. 이것은 더 나아가서 독선적인을 뜻하기도 합니다. 명사는요, autorité, autorité. 이것은 직권, 권한이라는 명사이죠. 동사는 autoriser, 승인하다, 허락하다라는 또 동사입니다. 그런데요, 어떠한 분야에서 권위적이다 할 때, 이때 권위적인, 부정적인 뜻이 아니죠. 업적이 많이 있으면 또 권위적일 수 있죠. 이때는요, 형용사를 쓰지 않고 여기 있는 명사 앞에다가 faire 동사 써줍니다. Faire autorité dans le domaine. 도메인 어떤 이름, 어떤 도메인 이름 넣어주면은 그 도메인에서 권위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요, 헷갈릴 수 있는 또 다른 형용사가 있는데요. Authentique, authentique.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은요, 사람의 성격 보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물의 검증된, 사물이 진짜인 또는 감정이 진실된 할 때 이 authentique, autorité와 같은 것 아닌 것 주의해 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어휘들도 관련 표현으로 알아봅니다. 신경질적이다. 마찬가지 être 쓰면 되죠. être nerveux, nerveuse. 잘난 척하다. arrogant과 같은 뜻의 긴 형용사였습니다. Être orgueilleux, être orgueilleuse. 주의가 산만하다. dissipé와 또 같은 것이죠. Être distrait, distraite. 권위적이다, 독선적이다. Être autoritaire 였어요. 또 avoir l'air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떠하게 보인다이죠? Avoir l'air nerveux, avoir l'air nerveuse. Avoir l'air orgueilleux, avoir l'air orgueilleuse. Avoir l'air distrait, avoir l'air distraite. Avoir l'air autoritaire, 권위적으로 보인다. Avoir l'air는 어떠하게 보인다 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배운 어휘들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Orgueilleux, orgueilleuse, serviable, nerveux, nerveuse. 맞는 거 넣어주면 되죠. 남을 잘 도와준다. Servir 동사에서 나왔어요. Être serviable. 신경질적이다. Nerf, 신경에서 온 이 파생어 형용사이죠. Être nerveux, nerveuse. 잘난 척하다. arrogant과 같은 뜻으로 쓰입니다. Être orgueilleux, être orgueilleuse. 그러면 여기까지 어휘 모두 보았고요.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De temps en temps, mon patron a l'air. 가끔씩 나의 사장은, 사장님은 avoir l'air 나왔네요. 어떠하게 보인다. 어떠하게요? 친절해 보인다. 그러면 친절한 이 형용사를 avoir l'air 뒤에 쓰면 되겠네요.
일단은 계속 보면요. Mais 하지만 il est assez. 그는 꽤나 어떠하다 pour diriger ses employés. 자신의 직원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어떻다고요? 권위적이다. 이때는 또 바로 형용사 써주면 됩니다. 일단 앞에 친절한 형용사 찾으면 되죠. Cultivé, courtois, affable, prudent. 정답은요? 바로 이 affable이죠. Cultivé 이것은 앞서서 배우진 않았습니다. 이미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교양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Intelligent, intelligente 이것이 똑똑한, 학식 있는 이죠. Cultivé는 intelligent과 같은 말이 아닙니다. 똑똑해도 교양이 없을 수도 있죠. Cultivé는 이 교양 있는을 가리키는 형용사. Courtois, courtoise 이것도 poli와 같은 예의 바른, 정중한 이라는 형용사. Affable 이것이 친절한이죠. Prudent 역시 배우진 않았는데요. 신중한 이라는 또 형용사입니다. Prudent, prudente. 그러면 보기를 바꾸고 이제 권위적인 형용사 넣으면 되는 것이죠. Autoritaire, autorité, authentique, authenticité. 정답은요? 바로 이 autoritaire, 권위적인, 더 나아가서 독선적인을 표현하는 형용사. Autorité, 명사이죠. 권한, 직위라는 뜻입니다. Authentique, 앞에서 말씀드렸죠. 사람의 성격이 아니라 사물이 검증된, 진짜의, 감정이 진실된 할 때 authentique. Authenticité, 바로 이것의 명사 형태이죠. 진실성, 신뢰성을 의미합니다. 계속해서 문제 보면요. 유나 est appréciée de tous. 유나는 모두로부터 apprécier 동사 나왔는데요. 원래 원형은 감정하다, 평가하다 또는 누구를 높이 평가하다란 뜻입니다. Être apprécié 이것은 모두로부터 좋아함을 당한다, 즉 모두가 유나를 좋아한다로 해석을 하시면 되세요. 왜냐? Parce qu'elle est si. 왜냐하면 그녀는 아주 정말로 어떠하다고요? 매력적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매력적인 형용사 넣어주면 됩니다. 정답은요? Elle est si charmante. 정말 매력적이기 때문에 모두가 유나를 좋아한다 라는 문장이었어요. 계속해서 봅니다. Marc n'est pas. 마크는 어떠하지 않다. 바로 지문 보면요. 잘난 척을 하지 않는다. 부정은 여기 있으니까 잘난 척을 하는 형용사 넣으면 되는 것이죠. 계속 문장 보면요. 그리고 et il n'est pas non plus. 어떠하지도 않다고요. 모험을 즐기지도 않는다. 부정 나와 있으니까 또 모험을 즐기는 순서대로 넣어주면 됩니다. 먼저 잘난 척을 하는 형용사 있죠. 바로 orgueilleux였어요. 마크 남자니까 orgueilleux. Arrogant과 같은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것, 모험을 즐기는 형용사 넣으면 되죠. 정답은요. Aventurier. 여기서는 aventureux도 쓸 수가 있죠. 모험을 즐기지도 않는다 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문제 보면요. Je comprends pourquoi. 나는 왜 그런지 이해한다. 무엇을? Thomas n'a toujours pas obtenu de promotion. 무엇을 이해한다고요? 토마가 언제나 n'a pas obtenu de promotion. 이때요, promotion, 진급, 승진입니다. Avoir une promotion, 이것이 진급하다인데요. 어떻다고요? 진급을 못하는 것이죠. 진급을 못한 이유를 나는 알고 있다. 승진을 못한 이유. 두 포항에서 부연 설명합니다. Il n'est sans doute pas. 그는 확실히 어떠하지 않다고요? 그리 어떠하지 않다. 근면하지 않다. 어디서? Dans son travail. 그의 직장에서. 그러면 근면하다. 이것을 형용사로 넣으면 되죠. 이미 부정이 나와 있죠. 근면하다. 형용사 정답은요. Très studieux. Studieux 남성이니까 studieux로 나왔어요. 같은 말 또 travailleur 또 있죠. 근면하지 않기 때문에 승진을 못하는 것이다. 그것을 이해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어휘 모두 문제 다 보았고요. 어휘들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장점, 처음으로 배운 명사이죠. 사물의 특성 또는 사람의 자질, 장점, 바로 qualité입니다. 예의 바른, poli와 같은 것, courtois, courtoise. 사회성 있는 société에서 나온 형용사이죠. sociable. 근면한 또는 학구적인 travailleur와 같은 표현으로 쓸 수가 있어요. 바로 studieux, studieuse. 모험을 즐기는 또는 모험가, 형용사, 명사 다 되는 것 있죠. 바로 aventurier, aventurière. 이번에는 단점입니다. 결핍을 뜻하고 부족을 뜻하고 또는 신체로는 장애 불편함, 성격으로는 단점, 바로 défaut이죠. défaut. 신경질적인 nerf에서 온 파생어 nerveux, nerveuse. 잘난 척하는 arrogant과 같은 것이죠. 바로 orgueilleux, orgueilleuse. 주의가 산만한 dissipé와 같은 것이죠. 또 distrait, distraite. 권위적인, 더 나아가서 독선적인, 바로 autoritaire입니다. 여기까지 어휘들 모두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어휘로 찾아뵙겠습니다. Merci, au revoir.